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종 장현옥 권사님을 보내주셔서 또 신앙 간증을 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영적인 유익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영의 귀를 열어놓고 주의 말씀에 은혜 받는 복된 시간 되실 수 있도록 성령님 조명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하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옆에 사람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3장 1절로 16절에 주시는 메시지는 네가 거듭나야 되겠다.
할렐루야.
그게 내가 거듭나야 되겠다.
내가 거듭나야 되겠다.
할렐루야.
아멘.
이 거듭남의 비밀. 오늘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인데 여러분 큰 은혜 받고 신령한 체험을 꼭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부터 예수님 오시는 그 시대를 성부 하나님 시대, 성부 하나님 시대.
성부 하나님 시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할렐루야.
God is love. 그러니까
아멘.
창조자 성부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들 예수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구속자예요. 응?
아멘.
구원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성탄의 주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셨고,
아멘.
유다 베들레헴 말구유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아멘.
베들레헴은 말씀의 떡집 아니요?
아멘.
거기 말구유에 오셨다. 마구간에 오셨는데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먹이통에 태어나셨다. 그 예수를 먹어야 영생이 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표징을 주신 거예요.
아멘.
성부 하나님의 시대도 지나가고 성자 예수님 시대도 지나가고 세 번째 시대가 성령 하나님의 시대예요.
성령님. 아멘.
지금 이 시대가 무슨 시대예요?
성령 하나님.
성령님의 시대라. 어? 오늘 성령의 하나님이 역사를 일으켜 주실 거예요.
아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이제 본문을 통하여 조명해 주실 터인데 큰 은혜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니고데모.
니고데모. 니고데모라고 하는 이름은 정복자라는 말, 정복자. 또 니고데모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성도의 승리자. 그러니까 본문의 주인공은 항상 저와 여러분이에요.
아멘.
그래서 이 세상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여러분 최후의 승리자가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권사님은 내가 처음에 이제 밥을 사줬어. 응? 난 처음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야. 근데 이렇게 밥을 사줬어. 보니까 사명자요. 어? 신학 공부해야 할 사람이야. 이 사람은 이제 나한테 이제 코에 낀 거야. <laughs>
위험해, 진짜.
신학 공부해야 할 사람이고.
세계로 다니세요.
또 하나님께서 이제 세계를 무대로 삼고 가정 치유 사역자로 세우시는 거예요.
가정도.
어?
아멘.
왜 기분들이 안 좋아요?
기분 좋아요.
할렐루야. 이제 하나님이 이제 그렇게 역사하실 거예요.
아멘. 아멘.
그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언제 찾아왔어요? 오늘 본문 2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오셨다.
밤에
아멘.
믿습니까? 어?
아멘.
밤에. 왜 밤에 찾아왔을까?
창피.
이 사람은 정치인이니까 어? 너무 바쁜 거예요. 정치인들이 얼마나 바빠요? 정치하냐고.
두 번째 그 진리를 보면 그 밤에 찾아왔다 이거예요. 예수에 대하여 알고 싶은데 유태인들의 그런 표적이 될까봐 예수님을 밤에 찾아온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니고데모는 국회의원 중에서도 제일 알아주는 국회의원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 국회의원 중에서도 지식인이고 또 그 중에서도 예수 잘 믿는 그런 크리스찬이에요. 그런데도 예수님을 밤에 찾아왔다. 여러분들은 니고데모의 신앙보다 더 좋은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확실한 증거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밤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묻는 것이 뭐냐? 구원에 대하여. 내가 예수 믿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교회 나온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아멘.
예수를 믿어요.
아멘.
그래서 하나는 니고데모는 예수에 대하여 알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도 그 궁금증을 오늘 이 밤에 다 해결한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우리 해봐요. 진실로 진실로.
진실로 진실로.
오늘 본문에만 세 번을 강조해요. 진실로 진실로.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의 나라는 죄 사함을 받은 사람, 죄가 없는 사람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크게 아멘이요.
아멘.
여러분, 죄 사함을 받으셨습니까?
아멘.
확실히 받았어요?
아멘.
예, 아멘이요. 현타요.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죄가 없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어요.
아멘.
그 비밀을 가르쳐준 거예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최고 악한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사람이에요. 사람 중에서도 어느 부분인지 알아요? 우리의 마음. 우리 마음이 제일 타락했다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아담의 혈통으로 태어난 우리 인생인데 어떻게 죄사함을 받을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죄는 고통이에요. 죄는 불안을 가지고 옵니다. 행복을 깨뜨리는 것이 죄예요. 그래서 이사야는 고백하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느니라. 이 복음 중에 최고의 복음이
아멘.
십자가의 복음이에요.
아멘.
그래서 5절 말씀에 중생하는 방법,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느냐. 5절 말씀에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그게 아멘.
아멘.
물은 예수의 피를 말하는 거예요. 죄를 씻는 거예요. 죄를 어떻게 씻습니까? 보혈의 피요. 말씀의 능력이에요.
아멘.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의 죄를 씻어내는 거예요.
아멘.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되었느니라.
아멘.
말씀으로 씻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시간이 중요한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영의 양식을 받아 먹어야 합니다.
아멘.
그 말씀으로 우리 심령의 모든 죄를 닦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요한계시록에도 계시록 1장 3절에도 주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도다.
아멘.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성경을 읽으십시오.
아멘.
거기서 진리를 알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유케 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묶였던 걸 다 풀어주는 거예요.
아멘.
성경을 읽으면 깨달음이 있습니다.
아멘.
성경을 읽으면 감동을 받습니다.
아멘.
성경을 읽으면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아멘.
성경에서 주님을 만나게 돼요.
아멘.
성경에서 하나님을 발견해야 돼요.
아멘.
이런 사람 부활을 캐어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다. 물과 성령으로. 할렐루야. 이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에요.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요한복음에 처음 나온 것이 아니에요. 구약에서 벌써 에스겔에서부터 주의 영이 임하였어요.
할렐루야.
에덴 동산의 아담의 가정에 주의 영이 임하였어요.
아멘.
아담과 하와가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영이 떠나간 거예요.
그 하나님의 영이 지금 오셔서
아멘.
우리와 왕래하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아멘.
아멘.
성령님을 모셔야 돼요.
아멘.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가정은 모든 흑암이 다 물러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사야는 고백하죠. 이사야 61장 1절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아멘.
아멘.
사명자여 일어나십시오.
아멘.
아멘.
빛을 발하십시오.
아멘.
예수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빛을 발하면 어둠이 떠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가정에 막혔던 것이 뚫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있습니까?
아멘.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리. 항상 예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누가 영생을 받습니까? 오늘 본문 15절에 보니까 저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를 믿는 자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거예요. 이 세상은 나그네 길이에요. 짤막한 세상을 사는 거예요. 고난이 있어요. 이 세상을 가리켜 고해라고 합니다. 그러나 앞으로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영원한 천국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두 가지죠. 첫째는 회개.
할렐루야.
두 번째는 믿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응? 회개와 믿음, 이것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날마다 십자가 앞에 우리의 죄를 토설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이제 주여 믿음을 더하소서.
아멘.
하나님 나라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 인간은 다 전적으로 타락한 사람이에요.
아멘.
부패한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의인이 없어요. 예수만 의인이에요.
아멘.
예수의 피의 공로를 의지해서 우리가 의인이 되었습니다.
아멘.
옛날 김대두라고 하는 사형수가 있었어요. 김대두. 이 김대두가 사람을 13명을 죽였어요. 13명을 죽고 감옥에서 사형 집행하기 전날 그가 말 한마디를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이제 내일이면 사형을 당하는데 나를 살려줘가지고 대기업 회장자리를 준다 해도 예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이 말을 바꿔 말하면 너 예수 부인하고 세상에 너 생명 살려줘가지고 대기업 회장자리를 줄 테니까 그거 할래? 그러니까 김대두가 하는 말이 그렇지, no, no thank you 한 거예요. 나는 예수를 믿고 천국을 가겠습니다. 이걸 선택을 한 거예요. 우리 신학교 사명자들은 특별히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아멘.
이 믿음은 흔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말고 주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결론은 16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예, 하나님이 세상을 버렸어요? 사랑했어요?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셨어. 그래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아멘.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예수 믿어 구원받고 죄사함을 다 받았습니다.
아멘. 아멘.
한 사람도 심판받지 않고 영원한 천국 갈 수 있는 그 축복을 16절, 17절, 18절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아멘.
그 말씀을 부여잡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듭남의 비밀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는 축복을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